오빠는 우리가 하라는 대로 해야 돼.
<laughs> 그냥 무조건 찍어야지 뭐.
안 하려면 집에 가요 그럼.
<laughs>
집에 가시라고?
네.
야, 하필 가운데로
야, 이거.
생일인 사람만 세 사람.
있잖아, 나이 먹은 사람이 이게 타도 상관이 없어.
응.
우리 같이 젊은 사람이 안 해야 돼. 그러니까 뭐라고?
노래하는데 목소리 작은 사람 다 집에 보내.
그쪽에서?
불, 불.
수영이들 얼른 와 일리.
아이고.
근데 바람 불어갖고.
얼른 하고 이쪽으로 옮겨. 거기 해가 들어서 그래요.
못 들 거야. 이제 한 셋이 하나씩 그냥.
담배 끊었어 나. 라이터 좀 봐요. 담배 끊었다니까. 다 일로 모여.
근데 이게
목소리 작으면 다 집에 보낼게요.
아 진짜?
야, 수영이 너 일로 와 얼른.
나나. 송아 빨리 와. 고모 옆으로 와.
너 엄마 노래 크게 해야 돼.
어, 선물도 있어. 요 밑에 앉아. 요 밑에.
노래 시. 바람 불어서 그거 안 돼, 불.
그래 그냥 하지 마. 그냥 하자.
저기 언니.
<laughs> 세 분이 이렇게, 이렇게 세 분이 요렇게 세 분이 생일이랍니다 오늘.
노, 노래 작으면은 바로 집에 보낼게. 방수 일로 와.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응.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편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와, 푸짐하다.
잠시 선물 증정이 있겠습니다.
엄마?
어허, 우리 막내 신우님이 또 선물을 준비하셨나 봅니다.
거기 이름을 써, 안 써놨, 써놓지,
뭐야?
아, 있어요, 다.
거기다가.
이름 이름 다 있어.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두 개
축하해요!
<laughs>
주냐?
오빠 두 개요.
칠십이면 두 개 준대야.
어, 그래?
어, 이거는 형부 거.
왔어? 아, 예.
예, 예.
이거는 막둥이가.
예, 고맙습니다.
오빠 축하드려요.
와, 오늘 생일인 사람 좋겠다.
자, 언니. 의상이 많어. 언니 것도 있어.
오호, 내 것까지?
그럼 나는 엊그제.
어머.
너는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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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나는 제주도에서 왔는데 왜 없어?
할머니 아니잖아.
<laughs>
저거 팔십 나눠.
근데 왜 오빠는 두 개 주냐?
우애들하고 바지하고, 바지하고.
근데 상이 왜 이렇게 썰렁해? 상이 아까 푸짐했는데 다 먹어서 그래요, 이 차.
바지하고 우애들하고.
아, 이제 너무 햇빛 들어가지고.
빨리 인사해.
됐어, 이제?
<laughs>
고맙다고 인사해.
아, 고맙다고 해야지.
어, 그렇죠. 고맙다고 인사해야지, 오빠.
아, 올해, 올해 칠십인 사람 한마디 해. 어.
그럼 내놔, 그럼 내놔.
오, 올해 칠십.
빨리, 빨리 오빠 고맙다고 인사해.
아니, 올해 칠십인 사람 한마디 하세요.
아, 뭐, 그러냐,
아, 저쪽에.
동선이 고맙다, 그래.
없고, 이렇게 그냥 뭐, 잊- 잊지 않고 그 동생들을 챙겨주니까 그냥 눈물이 날라가.
같이 밥 먹어야지.
오빠, 내가 제일 고맙지?
오빠, 울어라! 울어라!
근데 내가 이런 얘기도 안 해야 되는데, 내가 그 밤에 담았던 거라.
자, 오빠, 이리 와봐. 내가 대표로다가 우리 오빠 안아줄게.
오. <laughs>
와, 들으라고?
내가 오늘도 여기 그 부모님 산소 올라가다 못 올라갔어.
왜?
울컥해가지고. 내가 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내가 어렸을 때 어르신들 말씀하는 거 들었는데,
아이고, 나 길이 빠졌지. 오빠, 그만하게.
에이, 그만해.
이제 하지 말게.
얘기하자, 우리들한테.
야,
아,
나 알아.
장주사.
하, 하여튼 오늘 고마워.
됐어요.
어.
예, 와.
우.
두 개다, 두 개, 두 개. <laughs>
<laughs>
아, 그래.
아이고, 고모부도 축하드립니다.
아니야, 진짜.
예. <laughs> 막내 서방님도요.
내, 내년부터는, 내년에는 제주도로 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나올게.
예. 축하해요. 예.
오빠, 내년에는 저기 제주도 가야 돼.
아이고.
수연이
응, 응, 응.
끌고 해야지. 얼른 앉아, 앉아봐.
환갑잔치하러.
안 오면 안 올 사람 말고, 야,
야,
응, 어호.
어거지로 데리고 오지 말아라, 이.
예.
이제.